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역대상 16장 11절 말씀입니다. 정오의 기도 이 시간은 인천광역시 남동구에 위치한 예수소망교회 허재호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십니다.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성실히 살아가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성령의 강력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당당히 고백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능력과 지혜 그리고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며 거룩하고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일터에서 여러 문제들이 닥칠 때마다 예수님께서 눈물로 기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어둠이 깊어지는 세상 속에서도 빛의 자녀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을 충만케 하옵소서. 마지막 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날을 바라보며 좁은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용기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터가 주님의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사랑 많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정오의 기도 지금까지 인천광역시 남동구에 위치한 예수소망교회 허재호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셨습니다.